정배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설 나옵니다. 앙페모지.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은 3D 클래시 로얄을 직접 하는 건데 이게 짝퉁인지 약간 패러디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한번 나왔다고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일단 시작은 이렇게 인간 같은 게 있는데 이 타워에서 막 뭐가 쏘고 있는데 요거는 인페르노 타워 같죠? 공격하는 거 보니까 안 죽네요. 이거 뭐 무적인 것 같고, 다음은 스파키. 스파키가 이렇게 벽돌 쏘았는데 오, 이렇게 킹타워도 죽이고 요런 것도 있네요. 스파키 모드? 스파키 모드 같은 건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인페르노 타워. 이 인간은 무적인 건가? 이건 뭐냐? 제가 게임을 클래시 로얄밖에 안 해가지고 내전탑 맞으니까 이렇게 뛰어댕기면서 앞에는 인페르노 타워 두 개가 있고 왼쪽은 뭐, 그 오른쪽은 뭐지? 뭐 오두막 같은 건가? 이렇게 뛰어댕기면서 인페르노 타워 맞아도 안다는 모습이에요. 요거는 다른 맵 같은데 내전탑이죠? 맞을 때마다 전기가 통하면서 아주 개 오바를 합니다. 이거 스파키 이렇게 쏘는 모습이고, 자, 앞에 있는 거는 박격포네요. 박격포가 때리는데 오, 이게 보인다? 맞으면은 안 달죠? 좀 주위에 맞아서 이게 좀 어떻게 피가 달거나 해야 되는데 아까 인간한테 스파키 쏴도 안 죽네요. 이 인간은 뭐지? 이 기계인간 같은 건 뭘까? 무슨 모드지? 이렇게 점프도 하고. 클래시 로얄 3D 요거는 총 든 사람, 그 사람이 돼가지고 클래시 로얄 맵을 좀 휘젓고 다니고 요런 모드라고 하네요. 한번 보시죠. 한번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서 좀 에임 같은 게 있습니다. 레이저 쏘면은 뭐 요렇게 나간다 뭐 이런 거겠죠? 킹타워, 아레나 타워 이런 것도 있고요. 밑에는 강 같은 것도 있네요. 오, 강 출렁거리는 거 보소. 오, 완전 별론데? 상당히 조잡하다. 이거는 무슨 게임일까? 제가 다른 게임을 안 해가지고 클래시 로얄만 하기 때문에 다른 게임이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밑에 강이 있는데 물이 말랐네요. 중간에 있는 강에는 물이 좀 마른 모습. 오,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되게 늙었다. 주름도 있고요. <laughs> 예. 이건 뭐지? 주먹이 상당히 커요. 주먹이 상당히 큽니다. 다리가 굉장히 짧고 머리가 굉장히 크네요. 얼굴이 아우 되게 늙었어요.
Fire Spirit 이렇게 놓고 총을 쏘는데 이거 뭐 비비탄인가? 이거 뭐야 이거? 파스 한번 맞춰볼까요? 이렇게. 야, 굉장히 조잡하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재미없을 것 같아요. 이야, 이게 무슨 재미로 해야 되는 거지? 야, 이렇게 자이언트도 소환해보고, 와, 네, 요렇게 소환을 하면은 자이언트하고 파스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보일 수 있고요. 야, 오, 와, 와우, 굉장히 재미없는데? 와, 아우, 더럽게 재미없네. 아우, 재미없어. 어우, 더럽게 재미없네요. 저는 클래시 로얄이나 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매일 저녁 6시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s